INTP랑 썸을 타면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있어요. 사실 좀 많아. 우선은 엄청나게 길어질 확률이 다분합니다. 이 부분은 뭐 전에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넘어가고, 여러모로 좀 알아두면 좋을 것들을 좀 이야기하고 싶어요. 어, 일단 첫 번째로 연락이 매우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그냥 잘 안 봐. 그 아마 평생 그럴 가능성이 높아서 익숙해질 자신이 없으면은 포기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본인이 연락이 중요하다면 정말 많이 엇갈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표현을 잘 안 합니다. 못하는 것에 가깝겠죠. 사실 뭘 할지도 모르겠어. 어, 어릴 적에 감사편지 같은 거 유치원에서 적으라 그러면은 그림으로 대충 공간을 때웠던 기억이 있는데, 말을 많이 하거나 풍부하게 표현하는 편이 아닙니다. 굉장히 단순하고 짧게 하는 편인데, 뭐 말을 많이 하거나 풍부하게 하는 게 본인이 사랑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이제 상대도 그래야만 사랑받는다 라고 느끼는 사람이라면은 정말 매우 연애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실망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두 번째, INTP가 밀당하는 것 같으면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밀당이 아닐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할 줄을 모르거든요. 얘네가 밀당하려면은 일부러라기보다는 의식하지 않고 일어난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연락의 경우를 보면 그냥 연락을 안 하는 거죠. 뭐 이거는 최근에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생각보다 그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에 대한 역치가 좀 높기 때문에 의식하지 않는 사람에게 딱히 설레거나 감정을 별로 느끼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지인이면은 뭐 그냥 친구, 모르는 사람이면은 솔직히 방 안에 놓여있는 인형 일보다 의미가 없습니다. 또 이제 정말 외모를 타고난 경우를 제외하면은 본인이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하는 행동이 누군가에게 이제 플러팅으로 느껴진다거나 호감을 가지게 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하지 않는 편입니다. 그래서 플러팅도 밀당도 할 줄 모르는데 한다는 소리를 듣는 거고요. 한 칠십, 팔십 퍼센트의 경우에는 좀 이렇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렇게 이제 밀당을 한다 느껴진다면 안타깝게도 여러분에게 관심조차 없는 경우가 상당 비중을 차지할 거라는 겁니다. 당긴 적이 없는데 어떻게 밀당을 해요? 반대의 경우로는 이제 오히려 연락에 너무 조심스러워서 연락을 잘 못한다거나 그런 류의 경우가 있습니다. 좀 극과 극이죠. 그거는 상황에 따라 판단을 해야 되긴 하는데, 그냥 보통 반응이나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대부분은 맞습니다. 얘네는 당기기밖에 없어요. 그게 뒤지기 느릴 뿐이지. 밀어내기가 있긴 한데 그 밀당이랑은 좀 다르다는 거, 그것도 영상이 또 따로 있고요. 자기 마음을 정말로 잘 모르겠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다고 밀당을 하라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마찰력 없는 세상에서 물체에 힘을 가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좀 간접 체험을 하고 싶으시다 라고 하시면은 해보시는 것도 매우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해줬는데 기억을 못한다.
뭐 나이라던가 이건 좀 많이 가긴 했죠. 음. 물론 전 제 동생 나이도 헷갈리긴 하는데 별 생각이 없어요. 그냥 매주 월요일에 운동을 가는데 월요일에 어디 가냐고 물어본다던가, 이럴 때는 그 포인트를 잊어버렸다 보다는 다시 물어봐줬다, 다시 궁금해했다라는 것에 두는 걸 추천합니다. 정신건강에 일단 이롭고요. 그래도 이제 뭐 정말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이 없어 그래요. 어, 상대한테는 관심이 있는데 꼭 뭘 하고 다녔는지 다 알 필요는 없잖아요. 좀 스토커 같잖아 그건. 그냥 자주 깜빡깜빡 하는데 다시 기억하고 싶으니까 물어보는 겁니다. 기억을 잊었는데도 다시 궁금해한다. 좀 로맨틱하지 않나요? 아님 말고. 뭐 암튼 그렇다.